오픈도어 선교회가 이공이공 세계 기독교 박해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꿈으로 복음을 전하는 엔지오 꿈알월드를 소개합니다. 여러 재해와 재난 사건이 잇따르는 요즘 선교사 위기관리 표준정책에 대해 김진대 한국위기관리재단 사무총장이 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열두 시간 연합기도회 원크라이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일별로 깊이 있는 정보들을 전해드리고 있는 CGN투데이 섹션 기획보도, 화요일인 오늘은 선교입니다. 국제 오픈도어 선교회가 수년째 이어온 세계 기독교 박해 국가 순위를 올해도 발표했습니다. 작년과 달리 눈에 띄는 국가들과 특징들이 있었는데요. 핍박받는 기독교인들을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박건희 기자입니다.
국제 오픈도어 선교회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 세계 기독교 박해 순위에 따르면 작년 한 해 기독교 박해가 가장 심했던 나라는 북한으로 십구 년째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뒤를 이은 아프가니스탄, 소말리아, 리비아 등 십 위권 국가들은 작년과 동일했고 육 위와 칠 위의 국가 순위만 바뀌었습니다. 선교회는 작년 동안 기독교 박해 국가 상위 칠십여 국에서 약 삼억 명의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받았다며 이는 전 세계 기독교인들 여덟 명 중 한 명꼴로 박해를 받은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신앙을 이유로 살해된 기독교인들은 이천구백팔십삼 명, 교회 혹은 기독교인과 관련된 건물에 대한 공격은 구천사백팔십팔 건이었습니다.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강간 또는 성희롱을 당한 건수는 팔천오백삼십칠 건으로 집계됐고 그 외에 유괴, 강제결혼, 수감 등 다양한 형태의 핍박이 존재했습니다. 기독교인 살해의 경우 나이지리아와 사하라 사막 이남의 아프리카에서 주로 일어났습니다. 대부분의 사건들은 이슬람 지하드 집단과 관련됐다고 선교회는 전했습니다. 건물 피해의 경우 중국에서 가장 많은 오천오백칠십육 건이 발생해 전체의 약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앙골라에서 이천 건, 르완다 칠백 건 등이 발생했는데 십 위권 국가들 중 일곱 개 국가가 아프리카에 위치했습니다. 중국의 경우 작년 백칠십일 건에 비해 오천사백여 건이 급격히 증가한 수치를 보였는데 이는 중국 정부가 지하 가정교회 외에도 정부 허가를 받은 삼자교회와 중국 가톨릭 애국회까지 박해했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강간 또는 성희롱을 당한 경우는 이 위 사우디아라비아, 사 위 중앙아프리카 등의 순이었습니다. 상위권 국가들은 대부분 이슬람 국가이거나 이슬람 세력이 집권하는 곳으로 나타났습니다. 선교회는 아랍 가정의 아프리카와 아시아 가정부들의 피해가 상당수 있었고 성과 관련된 피해들은 대부분 비공개로 발생하기 때문에 발표된 건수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고 전했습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 낭망하고 넘어졌을 때 다시 일으켜줄 누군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소망입니다. 세상에서 길을 잃고 방황하는 이들에게 삶의 희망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엔지오 단체가 있습니다. 박건희 기자가 소개합니다.
노병천 회장은 사 년 전 엔지오 꿈알월드를 설립했습니다. 꿈알을 알리는 운동은 팔 년 전 시작했는데 당시 나사렛대학교 부총장으로 재직하면서 청년들을 만났던 것이 계기가 됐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꿈이 없어서 굉장히 방황하잖아요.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사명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아, 꿈의 운동을 해야 되겠다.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말 거룩한 꿈을 회복해야 된다. 아, 그것을 제가 생각하고 꿈의 운동을 시작한 것이 이 꿈알 운동이에요. 꿈알 운동.
꿈알 운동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을 바탕으로 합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의 앞글자를 따 에이에스케이 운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노 회장은 꿈알 운동을 통해 비기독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서로 친해지면서 바로 그리고 이 얘기를 나눕니다. 꿈이 뭐냐. 그러면서 시작돼서 나중에는 당신 죽으면 어떻게 할 거냐. <laughs> 이런 얘기까지 이렇게 좀 깊이 들어가는 거죠. 많은 젊은이뿐만 아니고 수많은 그 나이 든 사람도 똑같이 꿈을 제대로 알려야 되겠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이게 복음이 직접 들어가는 그런 아주 일들이 생깁니다.
엔지오 꿈알월드는 양로원을 비롯해 군부대, 보육원, 교회학교 등을 통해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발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노 회장 홀로 자비량으로 작게 시작했던 꿈알 운동이 지금은 전국 열네 개 본부를 통해 이뤄지고 있습니다. 꿈알 한 개와 작은 종이가 한 세트입니다. 종이에 자신의 꿈을 적어 알 속에 넣습니다. 종이는 다시 뺄 수 없게 만들어 꿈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요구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한 작은 목표들을 세우고 종이에 적어 꿈알 옆에 꽂아놓습니다. 목표를 달성하면 다른 목표를 세워 다시 꽂아놓기를 반복합니다.
우선 전도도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 자기 자신에 대한 신앙 점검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기도하고 늘 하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만은 눈에 안 보일 때는 그것도 게을러지기 쉽잖아요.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그 차에 운전대 옆에 놔두거나 늘 보이는 사무실에 갖고 가서 앞에 놔두거나 하면은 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제목들이 늘 보이니까 계속 생각하고 또 기도하게 되고 또 행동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꿈알은 현재 선교지에도 보내집니다. 말레이시아, 레바논, 짐바브웨 등 스물다섯 개 국가에서 어린아이, 여성, 난민들을 주 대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노 회장은 앞으로도 전 세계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꿈을 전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저는 순수하게 한 알이 한 생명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경제적인 어려움도 왜 없겠어요. 그동안 하여튼 수십만 개를 했으니까. 그러나 그 중에 한 명이라도 꼬마를 접하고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야말로 천하를 얻는 것보다도 더 귀한 제가 그런 보람이 있는 거죠. 누가 보면 그래요. 바보 같다고. <laughs> 어떻게 그 일을 하느냐고 계속 그래요. 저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사명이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
필리핀 따알 화산 폭발 후 화산재 대량 분출 사건으로 한국 선교사들도 큰 피해를 입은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이럴 때 일관성 있는 태도와 방향성으로 위기를 잘 대처하기 위해 필요한 건 선교사 위기관리 표준 정책입니다. 한국위기관리재단 김진대 사무총장이 전합니다.
최근 필리핀 따알 화산 폭발 이후 화산재가 대량 분출하면서 피해가 속출하는 가운데 필리핀에서 한국 선교사들이 대피하거나 사역하는 현지 교회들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필리핀 남부 한국 선교사 협의회에 의하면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지만 화산섬 안에 한국 선교사 두 분이 개척한 두 현지인 교회가 피해를 입어 백여 가정의 성도들이 대피하였고 말이나 염소 등 가축 피해를 입은 가정들도 확인되었습니다. 방진 마스크와 유아용 기저귀나 속옷 등이 필요하고 생필품 보급과 여성용품도 절대 필요한 상황이며 이재민을 위한 구호물자 지원도 필요한 상황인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화산이 터진 따알섬 안에서 사역하던 선교사들과 교인들의 피해는 더욱 심각했습니다. 이번 화산 폭발로 따알 화산이 위치한 따알섬은 두꺼운 화산재로 뒤덮이고 상당수 동식물이 폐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필리핀 정부는 따알섬 반경 십사 킬로미터 이내 주민과 관광객들에게 피해 대피령을 내려 이만여 명이 대피했으며 따알섬은 영구 위험지역으로 선포돼 출입이 전면 통제되고 있습니다. 현재 따알 화산은 지금도 지진 활동이 멈추지 않고 추가로 강력한 폭발이 일어날 위험이 높은 상황이라 주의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교 현장에서 다양한 자연재해나 사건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우리 선교사님들과 현지 교회들은 크고 작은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이해관계자들 간의 이해를 조율하고 사건 해결을 위해서는 선교단체의 고유 가치를 지키면서도 일관성 있는 태도와 방향성을 갖고 사태 해결을 도모하게 되는데, 이를 위해서 선교단체가 필요로 하는 것이 위기관리 표준정책입니다. 표준정책 수립의 목적은 첫째는 국제적인 약속의 준수입니다.
한국교회가 세계 선교의 중요한 도구로 쓰임받게 된 시대적 사명과 환경 속에서 한국의 선교단체와 파송교회들이 파송자의 역할을 감당함에 있어서 국제적으로 약속된 보편적이고 검증된 위기관리 정책과 지침을 준수함으로 건강하고 존중받는 세계 선교의 일익을 담당하도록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둘째는 중대한 위기 상황이 발생할 때 당사자인 선교사, 선교단체, 파송 후원교회, 피해자 가족, 후원자, 교계, 선교 공동체, 대중매체, 일반 국민들이 불가피하게 당면하게 되는 위기의 다면적인 여파와 역동성, 역기능적인 관계를 이해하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위기 사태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력을 최대한 예방하거나 완화하기 위하여 한국교회와 선교계가 한몸된 공동체 정신으로 피차 협력하고 동참해야 할 필요성을 알리고 교육하기 위함입니다. 셋째는 국제적인 선교 공동체들이 겪은 바 있는 역사적인 위기 사태들에 대해 경험과 체제가 아직 미비한 한국 선교단체와 파송교회들이 최대한 신속하게 내부적인 위기관리 체제를 갖추고 국제적인 위기관리 수준에 이를 수 있도록 촉구하고 각 단체들이 다양한 위기들을 사전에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비상계획과 행동지침 수립의 바탕과 근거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선교단체가 효과적인 위기관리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들의 회원 선교사들을 돌보기 위한 멤버 케어의 핵심 가치나 철학을 정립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로 이런 가치와 철학이 반영된 단체 고유의 위기관리 정책이 수립되어야 하고 이 정책을 기반으로 실천적인 위기관리를 위한 각 부문의 비상계획과 실행지침들이 뒤따르게 됩니다. 위기관리를 위한 선교단체의 표준정책은 위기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기본적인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정책 항목들은 각 건물을 구성하는 기둥과 벽면, 지붕의 역할과 같아서 각각의 정책 분야들이 조화를 이루고 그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작동될 때 위기관리라는 든든한 건축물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선교사 위기관리 표준 정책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정책은 가치를 추구합니다. 둘째, 정책은 단체 핵심 가치와 방향을 반영하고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셋째, 정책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명시하는 방향의 설정입니다. 넷째, 정책은 위기관리라는 건물을 완성하기 위한 기초와 기반이 됩니다. 다섯째, 위기관리를 위한 비상계획과 행동지침, 기타 관련 조치들의 근거가 됩니다. 여섯째, 정책은 단체의 의무사항으로 조직 전체적으로 철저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선교단체와 파송교회는 반드시 위기관리 표준 정책을 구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매년 새해가 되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철야로 기도하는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도 한국교회와 나라를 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장장 열두 시간 동안 밤을 새가며 뜨겁게 기도했다고 하는데요. 뜨거운 기도의 현장을 임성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열두 시간 연합기도회 원크라이 기도회가 최근 나의 하나님이여 기적을 베푸소서라는 주제로 평촌 새중앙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매년 일월 열리고 있는 원크라이 기도회는 올해로 사 회째를 맞았습니다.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에 열중하는 기도연합 운동입니다. 이공이공 원크라이 실행위원장 황덕영 목사는 하나님께서는 민족의 위기 때마다 기도의 사람들을 세우셨다면서 수많은 기도의 사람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다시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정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새롭게 하실 것이라고 믿고, 또 이렇게 원크라이 집회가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고 정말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모이게 하셨다고 생각해요.
원크라이 기도회의 순서는 간단했습니다. 찬양하고 메시지를 선포하고 기도드리는 게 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두 시간 동안의 모든 순서는 뜨거웠습니다. 이날 첫 메시지를 전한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는 하나님의 뜻을 지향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모든 것이 악한 길이라고 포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성도답게 살아야 한다면서 우리의 악과 교만함을 고백하고 주님의 얼굴 찾기 위해 기도에 열중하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악을 고백하고요, 우리의 교만함을 고백하고, 그리고 주님의 얼굴을 찾아보면 됩니다. 기도하면서 기도해, 기도, 기도하세요, 기도. 한 시간도 기도 못하는 사람들이 이 한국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사실. 근데 오늘 여러분 밤새 기도하기 모였잖아요.
이공이공 서울 페스티벌을 준비하는 빌리그레함 전도협회 조킴 목사도 강단에 섰습니다. 김 목사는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기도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며 안 믿는 자를 위한 기도, 믿는 자들을 위한 기도, 마지막으로 자신을 대적하는 자를 위한 기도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대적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가장 어렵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기도에 더 힘쓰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나한테 상처 주는 자, 기도 열심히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기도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기도를 하세요. 열심히 기도하세요. 간구하세요.
CGN투데이 임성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가 사월 십이일 오후 세 시 서울 새문안교회에서 열기로 결정됐습니다. 한국교회 교단장 회의는 어제 이천이십 년 일 차 모임을 갖고 이같이 논의했습니다. 예장통합 김태영 총회장이 준비대회장을, 예장합동 김종준 총회장이 설교를 맡았습니다. 주최 측은 혼란한 사회에 부활의 생명을 전하고 어둠 속에 고통받는 영혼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는 부활절 연합예배로 준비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최근 총회 파송 선교사는 팔십구 개국 천오백사십구 명, 장기 선교사 천백삼십사 명, 수습 선교사 삼백이십오 명, 전문인 선교사 예순네 명이라고 전했습니다. 총회 세계 선교부는 비자갱신이 점점 어려워지는 선교지 상황에 맞게 최근 전문인 선교사 제도를 활성화하고 있다며 전문 분야 삼 년 이상의 경력을 갖고 오십오 세 이전 파송 시 장기 선교사가 가능한 전문인 선교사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굿피플이 최근 폭우 등으로 건물이 손상됐던 네팔 시라하 지역 알티엔 초등학교의 재건립 사업을 마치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시라하는 주로 불가촉 천민들이 거주해 사회 경제적 차별이 심하고 교육 수준은 네팔 최하위 오 위권에 속해 교육의 필요성과 효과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지역입니다. 재건된 알티엔 초등학교는 컴퓨터실과 강당, 도서관 등 교실 열다섯 개를 갖춰 삼백여 명의 학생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기독교 단편 영화제가 오월 삼십일 상암동 에스플렉스 센터에서 개최를 확정했습니다. 올해 오 회째를 맞는 한국 기독교 단편 영화제는 지난 이천십육 년 기독교 영화를 제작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 기독교 단편 영화제에 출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삼월 삼십일일까지 파이오니아 이십일로 자료를 제출하면 됩니다. 외교부가 태양의 섬을 제외한 볼리비아 전역의 여행 경보를 일 단계 여행 유의인 남색 경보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오월 삼일 볼리비아 대선 재선거 실시가 결정되는 등 정국 안정화가 이루어지고 연료와 식료품 등의 물류 이동이 원활해지는 등의 상황과 치안이 안정된 점을 고려해 실시됐습니다. 외교부는 향후 볼리비아 정세와 치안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여행경보 추가 조정 필요성을 지속 검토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매일매일 더 새롭고 알찬 글로컬 선교교육 뉴스 CGN투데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